공공삼이 번님께서 보내주셨고요. 안녕하세요. 파라다이스 매수가가 이만 이천 원에 이십 퍼센트입니다. 한 삼 년 들고 있었어요. 오늘은 좀 올랐네요. 부탁드립니다. 라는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 자, 파라다이스 이제 카지노주라서 오늘 또 중국 소비주들의 강세와 함께 굉장히 또 많은 상승세가 있었습니다. 갭상승 출발을 해서 장중에 한 이십이 퍼센트 올랐고요. 종가는 십팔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면서 만 칠천칠십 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만 우리 시청자님 매수가가 정말 이만 이천 원대 거의 이제 이천십구 년, 이십 년 이 정도에서 매수를 하신 것 같고 오랜 기간 동안 이제 손실로 보유를 하셨는데 다시 매수가까지 올라올 수 있을지 이 부분이 좀 미지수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네, 사실 우리가 코로나 이후에 이렇게 어 이제 여행이라든지 관광객들을 할 수 없는, 그리고 어 소비가 나올 수 없는 이런 섹터들이 굉장히 좀 피해를 많이 봤는데, 사실 이 자리가 어 이제 작년 칠월에서 그리고 올해 초까지 다시 한번 만 이천 원 선에서 만 팔천오백 원 선까지 좀 올라왔거든요. 요, 요, 요 부분이 실질적으로 이제 코로나에서 마스크를 벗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제 재개가 된다는 이런 기대감 때문에 이때까지 좀 올라온 거예요. 어, 그런데 지금 그 이후에 어, 이제 모멘텀도 좀 실종이 됐고 그러면서 오늘 상승 흐름들이 좀 나왔는데, 저는 적어도 만 팔천오백 원 좀 돌파를 하면 이만 이천 원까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실질적으로 어, 차트가 계속 하락함에 있었을 때 어, 실질적으로 파라다이스라든지 여행, 면세점, 아, 다른 쪽으로 어, 이제 실적이 계속 어, 이제 긍정적인 흐름들이 좀 나왔고, 일본 관광객이라든지 브이아이피 관광객들이 카지노에 오면서 계속 돈을 좀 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적은 긍정적인 흐름들이 좀 나왔어요. 근데 중국 관광객들이 한국에 들어오게 되면 카지노에 대한 이런 흐름들, 그리고 호텔, 그리고 면세점 이런 흐름들이 점진적으로 좀 도와줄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만 팔천오백 원 라인들 돌파를 한다고 하면 다시 한번 이만 원대가 좀 넘어가는 흐름들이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다만 이게 단기적으로 갈 거냐 중장기적으로 갈 거냐 이 흐름들을 좀 봐야 되겠지만, 그래도 이 긍정적인 그리고 단체 관광객들이 한국에 온다라는 이런 흐름들은 그만큼 씀씀이가 커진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동안 굉장히 이제 소비 쪽에 어려움을 겪었었던 어, 그리고 중국 관광객들이 들어옴으로써 어, 이런 쪽이 실적이 개선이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흐름보다는 중장기적, 왜냐하면 사실 카지노는 어, 파라다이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일조 오천억 정도 되는 시총이 좀 큰, 어, 이제 덩치가 큰 어, 이제 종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화장품처럼 단기적으로 뭐 빨리 간다라는 이런 흐름들보다는 중장기적인 이런 관점에서 보시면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면서 실적까지 당연히 동반이 돼야겠죠.
음.
네, 그런 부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라다이스 이제는 또 중장기적으로 봐야 할 시점이다라는 말씀 제시해드렸고요. 또 실적 확인해 보시면서 충분히 또 기다려 보시면은 이만 원 이상까지 매수가 부근까지 올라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야기해 주셨으니까 함께 대응 전략 세워보시면 좋겠습니다.